근데 도깨비 자체는 정말 착한 사람들한테는 도움을 주는 스타일이야.
음,
그러니까 열심히 사는 사람을 얘기하겠지.
네.
근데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서당입니다.
네, 선생님. 자, 이번 시간엔 선생님이 준비를 하셨다고요?
응. 내가 먼저 오늘은 내 거 할게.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앞전에 이제 매매라던가 이런 걸로 인해서 비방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비방법을 많이 이렇게 나갔는데, 물론 매매도 중요하지만은 또 장사하시는 분들이 또 이사하신 분들이 선생님 이사를 잘못한 것 같아요.
네,
선생님 가게가 너무 들쑥날쑥해요. 그런 소리도 상담을 많이 하는데 도깨비터라는 소리를 아마 들어봤을 거예요.
네.
근데 뭐 집도 도깨비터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가게도 도깨비터가 될 수 있는데 꼭 도깨비터라고 그렇게 말은 못해요. 왜냐면은 도깨비터라고 흔히 알 수 있는 게 손님이 없다가 정신없이 또 손님이 갑자기 막 몰려. 그건 이제 흔히 말하는 도깨비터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도깨비터는 손님이 있을 때는 막 정신이 없어. 그러고 나서 또 손님이 없을 때는 코 빠지는 소리를 하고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손님이 많을 때는 많고 없을 때는 없는 것은 이거는 이제 도깨비 터일 수가 있고요. 근데 또 가게에서 도깨비 터도 있지만은 우리가 지박령이라고 아마 좀 들어봤을 거예요.
지박령이요.
지박령.
네.
지박령은 우리가 이제 뭐 이사를 갔다던가 했을 때, 내가 이 집을 이사를 하고 나서 갑자기 몸이 아파.
음,
그럼 무엇을 먹어도 소화를 뭐 못 시키고 그러지를 않았는데 소화를 못 시키고 그런다.
음,
그런 집은요, 꼭 그 집안에 우리가 뭐 앞전에 누가 살고 갔는지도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고 그 전 사람이 또 어떻게 살았는지도 모르잖아.
그쵸. 네.
이 지박령이라는 것은 그 집 안에서 누가 돌아가셨다던가 내 조상이 아니고 타인을 얘기하는 거를 우리가 빙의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지박령이라고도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산 같은 데 갔을 때나 뭐 집에 나무가 있었는데 지박령이 거기에 앉아 있었다는 소리도 하고 그래.
음,
이제 뭐 이건 크게 얘기하는 방법인데 지박령이 있는 집은요, 내가 이사를 갔어. 1년 됐고 2년이 되는데 그 집에 가서 안 좋은 일이 있었어. 그러면 그 집에 갔는데 소화가 안 됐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소화가 안 되면은 그 사람이 위암으로 간 사람이 있다라던가.
음,
그래서 내가 이사하기 전에는 괜찮았는데 이 집을 오고부터 왠지 모르게 자꾸 이 몸이 처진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지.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그 집안에 그 터에서 누가 그런 식으로 돌아가셔가지고 그 혼이 안 갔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또 옛말이지만 부모가 땅을 줬다던가 집을 이제 돌아가시면 우리가 이제 다 상속으로 받잖아.
네.
근데 부모가 그 살아생전에 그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온갖 힘이 많이 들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집을 팔아가지고 다른 쪽으로 가면은 크게 재미를 못 본다라는 소리가 있어. 땅도 마찬가지야. 내가 금전이 필요해서 부모님이 준 땅을 팔아가지고 내가 그거를 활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부모님이 그걸 붙잡고 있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그거를 놔주지 않는 한은 땅을 내놔도 쉽게 팔리지가 않고 그 땅을 팔았다고 해도 돈이 남는 것이 없다고 그래.
음, 어,
그게 바로 지박령일 수도 있고 조상에서 붙잡고 있다고 할 수가 있지.
네.
그래서 도깨비터 같은 경우에는 손님이 많잖아.
네.
그리고 없어. 근데 도깨비터 같은 경우에는요, 도깨비가 나쁜 도깨비도 있고 좋은 도깨비도 있어.
네.
근데 도깨비 자체는 정말 착한 사람들한테는 도움을 주는 스타일이야.
음,
그러니까 열심히 사는 사람을 얘기하겠지.
네.
근데 또 이 도깨비터에서는 길어야 3년이다 5년이라는 소리를 해. 왜냐면은 도깨비가 또 이 변심이 많아. 변덕이 많다 이 말이야.
네.
그래서 2, 3년 동안 뭐 5년이다 이렇게 돈을 벌어줬어. 그러면 도깨비가 이제 실증이 나와. 그러면 이제 손님을 안 넣어줘.
네.
이사를 가게끔 꼭 만든다라는, 이게 실한지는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도깨비라는 말 자체가 그런 것 같아. 내가 알기로는.
어, 네.
그래서 도깨비들 터에서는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메밀묵이요. 메밀묵도 사갖고 오는 게 아니야. 내가 가루를 사갖고 와서 내가 집안에서 메밀묵을 쓰면서 냄새를 풍기면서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어,
그래서 도깨비터는 메밀을 좋아하고요. 근데 또 도깨비가 싫어하는 거를 또 갖다 놔봐봐.
네.
어떻게 되겠어?
도깨비가 더 화가 나죠.
화가 나지.
네.
<laughs> 그래서 도깨비 터가, 그러니까 제일 흔히 알아볼 수 있는 거는요, 손님이 많을 때는 정신이 없고 어쩔 땐 또 없을 때는 도깨비 터가 많고요. 내가 그 가게가 됐던 내 집이 됐던 몸이 아프고 이런 데는 지박령이 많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이 지박령이 됐든 도깨비 터가 됐든 뭐가 어찌 됐든 일단 이 본인의 이 터에 어떤 상태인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도깨비터에는 메밀이 좋고요.
네.
지박령이 있을 때에는 우리가 뭐 세 가지를 이렇게 해가지고 집안을 조금 두르고 나면은 괜찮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일 좋은 방법은 우리가 이사하기 전에 그 집이 비었잖아.
네. 네.
우리 좀 이렇게 또 영상으로 얘기하려면 좀 말이 길어지지만 F 용지하고요.
아, 그쵸. 네. 네.
우리 옛날에 박 있잖아. 그 박하고 박바가지.
그 바가지 하는 그 박.
응, 박할 때 박바가지.
네.
그거하고 우리 굵은 소금 있죠?
네.
그 세 개만 있으면은 그 집안에 지박령이 있는 거를 이사하기 전에 퇴치하고 갈 수가 있어요. 지박령이 있던 없던 그 F용지하고 박바가지하고 굵은 소금만 있으면은 그거를 미리 예방을 하고 부정을 풀고 갈 수가 있다 그래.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터와 관련된 얘기를 좀 해봤는데 시청자분들은 지금 본인의 상태가 도깨비 터가 있는지 뭐 이게 뭐 지박령이 있는 건지 이런 걸 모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꼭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죠?
여기 서화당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손님들 연락 오시면 잘 봐주실 거죠?
당연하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